하루_명언공부 팔월 십사일 의인절부, 남이 도끼를 훔쳐갔다고 의심하다 라고 하는 열자에 나오는 대목입니다. 열자 설부라고 하는 편에 보면요, 이런 유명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도끼를 잃어버렸습니다. 이웃집 아들이 의심스러웠습니다. 걷는 모습을 봐도 표정을 봐도 하는 말을 들어도 영락없이 분명히 내 도끼를 훔쳐간 사람 같았습니다. 그러다가 잃어버린 도끼를 찾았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이웃집 아들을 보았더니 도끼를 훔친 사람처럼 <laughs> 보이지 않았다는 거죠. 대체로 이런 내용입니다. 도끼를 잃고 순간 이웃집 아들을 의심한 원인을 한번 따져 들어가 보면요, 의심이라는 심리의 발생과 발전이 주위 환경, 타인과의 신뢰감과 관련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가까운 이웃이라는 환경이 의심을 부추겼고, 여기에 이웃집과의 신뢰도가 다시 영향을 미친 결과 이 사람은요, 앞뒤 재보지도 않고 이웃집 아들을 도둑으로 의심한 겁니다. 이는 누구나 가지고 있는 인생의 약점인데요. 평소 주의하고 자신의 심리를 잘 단련하면서 잘못을 바로바로 고치는 자세를 가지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약점입니다. 문제는 이런 잘못된 인생의 약점을 고치기는커녕 집착과 망상으로 오히려 강화시키려는 자들이 많다는 사실입니다. 요즘 우리 정치인, 언론인, 지식인들 중에 이런 자들이 많이 보입니다. 천육백칠십구 년 팔월 십사일 청나라 강희제 때 북경 지역에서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동시에 주변 지역들에서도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마치 수레가 달리고 천둥이 치는 듯한 소리와 함께 대낮이 밤처럼 깜깜해졌고 집이 흔들리고 무너져서 깔려 죽은 사람이 속출했습니다.